저기요, 차 빼세요. <laughs> 나중에 잘했어요! 잘했어! 인류애가 정말 차오르는 일화가 있었습니다. 친구가 오랜만에 한국에 왔어요. 밥을 먹고 또 친구의 집까지 데려다주고 싶은 거야. 왜냐면 다음날 출국이니까 어디를 갈지 식당까지 알아봐놨어. 전화까지 해가지고 주차 가능한가요? 물어봤어요. 근데 된대요. 그게 지점이 두 개 있는 거예요. 근데 뭐 할머니 칼국수 동대문점, 할머니 칼국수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점 이렇게 있는 거예요. 내비게이션에다가 할머니 칼국수 동대문 역점이라고 검색을 했어요. 근데 딱 한 개가 나오는 거야. 갔는데 굉장히 골목인 거야. 그래서 여길 들어가는 게 맞나? 맞나 싶은데 주차 된다고 했잖아요. 자리가 있긴 해. 딱 주차할 자리가 하고 이렇게 들어갔어요. 근데 주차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 제가 전화까지 했는데 주차 된다고 하셨는데요. 그러니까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점으로 온 거예요. 분명 티맵에 동대문 역점이라고까지 검색을 했는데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을 알려준 거야. 아, 망했다. 나가야겠다 하는데 들어온 대로 후진만 하면 되니까 하고 나가려고 하는데 아불싸 그 골목에 자전거를 들고 오신 커플이 들어오신 거예요. 표정이 굉장히 안 좋아 보이는 거야. 조수석을 이렇게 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수석 문을 내렸어요. 저기요, 차 빼세요. 저도 나가는 중이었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제 친구가 넉살이 좋은 친구거든요. 나가셔야 되는 거죠. 뒤에 타실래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도 그게 웃겼나 봐. 좀 터지신 거야. 아, 아니요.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아까부터 빼는 중이긴 했거든요. 정말로 죄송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자분이 진정, 진정해보세요 하고 이렇게 가더니 뒤에 가더니 오라이 오라이 이렇게 핸들 좀 더 꺾어야지. 당황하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laughs> 뒤에서 막 갑자기 응원을 해주시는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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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막 달려오시더니 진짜 완전 테토녀 테토녀 터프하게 창문으로 쓱 들어오시더니 핸들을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죠. 이러면서 차를 뺐어요. 근데 그 뒤가 차가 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길가였어요. 그분이 잠깐만 하고 막 달려가시는 거야. 또 뒤에 가시더니 멈춰! 차와! 됐다! 이제 가보자! <laughs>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왔어요. 그래서 나왔는데 일단 빨리 차를 빼줘야겠다 싶어가지고 백미러를 봤어요. 근데 그 여성분이 잘했어요! 잘했어요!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처음에 여기 창문을 저기요, 차 빼세요 하시던 분이 <laughs> 나중에 잘했어요! 잘했어! 최고! 백미러로 그분을 봤는데 그 남성분이 자전거를 이렇게 가지고 있고 이러고 계시고 여자분은 잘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 친구는 창문 너머로 정말 고마워요! 막 이러고 골목길을 꺾을 때까지 그분이 <laughs> 백미러에 계속 이러고 계신 거예요. 계속. 정말 잘했어요. 저녁 맛있게 드세요. 지금도 가끔씩 골목길을 지나치면은 당신의 목소리가 떠오릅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옳지 잘한다 잘하고 있어요. 저도 당신처럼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면서 살겠습니다. 당신은 나의 테토녀. 운전하느라 답댄스를 못 드려서 정말 죄송해요. 이 영상을 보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 자리를 빌어서 답댄스를 드립니다.